안녕하세요. 오늘은 육십에서 칠십 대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당하고 계시는 로맨스 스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내를 이 년 전에 여의고 혼자 지내고 계시는 박종수 할아버지에게 카카오톡에 이런 메시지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을 사랑하는 일본 여성입니다. 당신 같은 분을 만나고 싶었어요. 박 할아버지는 오랜만에 받는 관심 어린 메시지에 마음이 설렜습니다. 설마 나 같은 사람한테 관심을 가져줄 리가 없다고 생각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기분이 좋아지셨죠. 하지만 이것이 바로 로맨스 스캠의 시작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런 달콤한 메시지로 시작해서 평생 모은 재산을 모두 잃는 어르신들이 수백 명씩 계십니다. 박종수 할아버지도 그랬어요. 처음 시작은 어차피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심심한데 그냥 대화나 해볼까? 하셨거든요. 그런데 삼 개월 후에는 일억 오천만 원을 모두 잃고 우울증으로 고생하고 계세요. 더 놀라운 건 그 따뜻한 일본 여성이 실제로는 동남아시아의 이십 대 남성이었다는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로맨스 스캠의 교묘한 수법과 어떤 달콤한 말에도 절대 속지 않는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미 이런 상황에 빠진 분이 계시다면 구해낼 수 있는 방법까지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그런데 로맨스 스캠이 정확히 뭔지 아시나요? 로맨스 스캠이란 사랑이라는 뜻의 로맨스와 사기라는 뜻의 스캠을 합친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랑하는 척하면서 돈을 뜯어내는 사기예요. 실제 사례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종수 할아버지는 부인을 이 년 전에 여의고 혼자 지내고 계셨습니다. 자녀들은 바쁘고 가끔 안부 전화를 주긴 하지만 긴 하루를 혼자 보내시는 시간이 많았죠. 어느 날 카카오톡에 메시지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한국에 도착했는데, 어? 죄송해요. 제가 다른 분께 보낼 메시지를 잘못 보낸 것 같네요. 할아버지는 선한 마음으로 답장하셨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그렇게 시작된 대화 상대는 일본에 사는 사십오 세 여성 미사키라고 했습니다. 한국 문화를 좋아하고 특히 한국 남성의 진중함을 존경한다고 했죠. 한국 남성분들은 정말 신사적이고 따뜻하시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매일 아침이면 안녕히 주무셨어요. 저녁엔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 할아버지는 이런 관심을 받아본 게 언제였는지 점점 마음이 열렸습니다. 삼 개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정교한 함정의 시작이었습니다. 로맨스 스캠범들이 육십에서 칠십 대 어르신들을 노리는 이유를 아십니까? 첫째, 외로움입니다.
배우자를 잃으신 분들, 자녀들이 바빠서 자주 못 보는 분들, 마음의 빈자리가 생기죠. 이들은 바로 이 마음의 빈자리를 정확히 노립니다. 둘째, 경제력입니다. 평생 열심히 살아오시면서 모은 재산, 자녀들에게 물려줄 유산, 상당한 목돈을 가지고 계시죠. 셋째, 인정과 배려의 문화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상대방을 의심하기보다는 배려하려고 하시잖아요. 이런 아름다운 마음도 악용당하는 거예요. 이들의 수법을 자세히 보시죠. 일 단계는 관심과 존중입니다. 첫 일에서 이 주 동안 이런 말들을 합니다. 한국 남성은 정말 신사적이에요. 당신 같은 분을 만나고 싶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이 단계는 감정적 의존을 만드는 거예요. 일에서 이 개월 동안 매일 같은 시간에 연락하고 개인적인 고민도 상담해 줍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해요. 당신만 믿어요. 당신이 없으면 안 돼요. 삼 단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에서 삼 개월 후에 경제적 미끼를 던지는데 여기서 절대 돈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돈 드릴게요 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사람들은 돈 달라고 하면 바로 사기라는 걸 알거든요. 그래서 더 교묘하게 돈을 드리겠다고 해서 안심시키는 거예요. 이게 훨씬 더 위험한 수법입니다. 박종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 삼 개월째 되는 날 그 일본 여성 미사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빠, 저희 아버지가 사업을 하고 있어서 부유한 편이거든요. 오빠한테 용돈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직접 송금하면 세금 문제가 있어서 이 투자 앱에 제가 천만 원 넣어 드릴게요. 오빠가 투자해서 수익 내세요. 할아버지는 처음엔 거절하셨어요. 아니야, 그런 건 받을 수 없어. 하지만 미사키가 보낸 앱 링크를 눌러보니 정말 천만 원이 들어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돈이 실시간으로 늘어났어요. 천오십만 원, 천백만 원, 천이백만 원. 눈앞에서 숫자가 계속 올라갔습니다. 할아버지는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면서도 출금을 한번 해봤어요. 백만 원을 신청했는데 정말 본인 계좌로 들어왔습니다. 아, 이 여자는 진짜구나. 나를 정말 생각해 주는구나. 이제 할아버지는 완전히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적금 오백만 원을 넣어봤어요. 그 돈도 금세 육백만 원이 되었죠. 한 주 후에는 전세금 오천만 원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 달에는 노후자금 일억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출금이 안 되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미사키에게 연락했지만 답이 없었어요. 며칠 후 겨우 연락이 왔는데 시스템 오류로 잠시 문제가 생겼다며 핑계만 댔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도 출금이 안 되자 할아버지는 뭔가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할아버지가 주변에 도움을 요청해서 알게 된 충격적인 진실이 있었습니다. 첫째, 처음에 받은 백만 원. 이건 다른 피해자가 낸 돈이었습니다. 둘째, 그 투자 앱은 완전히 가짜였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숫자들은 그냥 게임처럼 만들어진 거였어요. 실제 투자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셋째, 그 일본 여성 미사키가 실제로는 동남아시아의 이십 대 남성이었습니다. 삼 개월 동안 매일 나눈 따뜻한 대화가 모두 거짓이었던 거죠. 더 충격적인 건 박종수 할아버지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똑같은 수법으로 수백 명이 동시에 당하고 있었어요. 이들은 한 사람당 삼에서 사 개월씩 투자해서 평균 삼천만 원에서 이억까지 뜯어냅니다. 성공률은 무려 칠십 퍼센트입니다. 박종수 할아버지는 총 일억 오천만 원을 잃었습니다. 평생 모은 돈, 자녀들에게 물려줄 유산 모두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더 아픈 건 돈이 아니었습니다. 삼 개월 동안 매일 나눈 대화, 그 따뜻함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배신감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지금도 우울증으로 치료받고 계십니다. 이제 여러분이 절대 속지 않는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고 신호는 신원이 불분명한 접촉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먼저 연락해 온다면 구십구 퍼센트 사기예요. 특히 실수로 연락했다며 대화를 이어가려 한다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그리고 라인 아이디 추가해 주세요. 텔레그램으로 대화해요. 이런 식으로 메신저 아이디를 남기며 다른 앱으로 유도한다면 무조건 차단하세요. 두 번째 경고 신호는 감정적인 접근입니다. 한국 남성은 정말 매력적이에요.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당신 같은 분을 찾고 있었어요. 이런 달콤한 말이 나오면 즉시 차단하세요. 진짜 좋아하는 사람은 이렇게 노골적으로 말하지 않거든요. 세 번째 경고 신호는 금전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돈을 벌 좋은 방법이 있어요. 투자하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제가 돈 보내드릴게요. 이런 말이 나온다면 바로 사기입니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절대 이런 말 안 해요. 네 번째 경고 신호는 만남을 회피하는 것입니다. 영상통화를 요청하면 거절하고 실시간 사진을 요청하면 핑계를 대고 직접 만나자고 하면 온갖 이유로 미룹니다. 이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되면 백 퍼센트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경고 신호를 기억하시면 절대 속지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혼자서 판단하기 어려울 때가 있죠. 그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가족과의 소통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새로운 분과 대화를 나누고 계신다면 가족들과도 이야기해 보세요. 요즘 새로운 친구와 대화하고 있어라고 자연스럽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가족들이 혹시 궁금해 한다면 숨기지 마세요. 특히 투자나 돈 이야기가 나온다면 반드시 가족들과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혼자 판단하기엔 너무 교묘한 사기거든요. 통계에 따르면 가족과 자주 소통하는 어르신들의 사기 피해율은 구십 퍼센트나 낮다고 해요. 외로움이 가장 큰 위험 요소거든요. 이미 피해를 당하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타깝게도 로맨스 스캠은 다른 사기와 달리 피해 구제가 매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보이스피싱 같은 전화 사기의 경우 통신사기 피해환급법이라는 법이 있어서 피해자가 신고하면 즉시 사기꾼 계좌를 동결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돈을 되찾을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로맨스 스캠은 카카오톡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법의 보호를 받기가 어려워요. 게다가 이런 사기는 대부분 해외에 있는 범죄 조직이 저지르고 해외 앱과 남의 통장을 이용하거든요. 피해자가 보낸 돈도 가상화폐나 해외 계좌를 통해 세탁되어 버려서 범인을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수사도 어렵고 돈을 되찾기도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즉시 행동하셔야 합니다. 첫째, 경찰서에 신고하세요. 일일이 번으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둘째, 금융감독원 신고센터에 신고하세요. 천삼백삼십이 번입니다. 셋째, 만약 가짜 투자 사이트나 앱에 속으셨다면 그 사이트 주소를 한국인터넷진흥원에 신고하세요. 넷째, 변호사와 상담받으세요. 비록 돈을 모두 되찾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무엇보다 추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고를 해야 다른 분들도 보호할 수 있어요. 스팸 문자는 어떻게 차단할까요? 스마트폰의 발신자 차단 기능을 이용하세요. 통신사 스팸 차단 서비스나 앱을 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의심스러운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한번 당하면 또 타겟이 될 확률이 높으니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로맨스 스캠이 얼마나 심각한지 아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만 피해액이 오백이십오억 원에 달합니다. 이는 전년 대비 십 배 이상 증가한 수치예요. 하지만 많은 피해자들이 감정적으로 속았다는 부끄러움 때문에 신고하지 않으십니다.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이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거든요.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외로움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사랑받고 싶은 마음도 당연해요. 새로운 만남에 대한 기대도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하지만 그 아름다운 마음을 악용하는 범죄자들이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진짜 사랑이 어떤 건지 말씀드릴게요. 진짜 사랑은 조건 없이 찾아옵니다. 진짜 사랑은 돈을 요구하지 않아요. 진짜 사랑은 언제든 만날 수 있습니다. 진짜 사랑은 의심할 이유를 주지 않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지킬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영상을 만든 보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와 마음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안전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어르신들의 안전한 디지털 생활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